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아멘. 한 장 더 말씀드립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오 절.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에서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거하니. 아멘. 우리가 이천십팔 년도 금방 지나가 버렸는데 하나님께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왔어요. 만약에 이 시간이 내가 마지막 말씀을 전파하는 시간이고 오늘 밤에 나를 주님이 데려간다 하면은 내가 마지막 이 시간에 무엇을 전해야 될 것인가, 무슨 말씀을 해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깊이 생각하고 왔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 자, 운동에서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더 예리하다. 그러니까 모세가 홍해를 갈라서 지나온 것보다도, 지나온 것보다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슨 말씀이냐면은 모든 병자를 다 고쳤어요. 그러니까 요한복음의 요한 사도가 병자를 고치는 것, 그것을 주목적으로 쓰려고 쓴 것이 아니고 뭘 쓰려고 했느냐? 예수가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라고 믿게 하려고 기록했다. 일곱 가지 그 많은 기적이 나타났는데, 그래서 사, 사명자들, 사역자들, 사명이 뭐예요? 생명 걸고 예수를 증인해야 돼요. 뭘 죽기까지. 그럼 마지막 지금 내가 이 시간에 지금 마지막 설교를 하고 주님께서 오늘 밤에 너 이제 다 끝나서 데려간다고 하면 내가 만약에 여기서 무슨 말을 하고 주님 앞에 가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늘 생각해 봤어요. 옛날 신학교 다닐 때 그 교수님이 서치홍 집사님 오늘 마지막 설교하고 하고 주님께서 오늘 밤에 데려간다 하면은 무슨 말을 할 거냐고 물어봤어요. 그래서 내가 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죠 그랬어요. 나도 모르게 그 말이 튀어나왔어. 이? 뭐 믿음도 좋지 않은데 그때 그 교수님이 말하냐면 어, 되게, 되게 믿음 있는 척 하네? 나한테 이랬어요. 그러니까 주의 종이라고 하면은 하나님께서 뭐라고 불렀어요? 그리스도 복음의 비밀을 전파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운 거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에 이 사도 바울이 오늘 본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힌 자는 어떤 자냐면 성령 충만한 자예요. 성령 충만한 자. 성령 충만한 자를 뭘 전하느냐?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요. 유대인들, 한 종교 가지고 있는 얼마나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람들 앞에 유대인들에게 이 말을 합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뭡니까? 그냥 전한 게 아니에요. 생명 걸고 밝히 전했다. 밝히 증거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 성령 임하면 뭐 한다고 그랬어요? 너희가 권능을 받고 뭘 받는다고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비밀을 전할 수 있는 그 권한을 하나님께서 부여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루살렘과 온 유다 사마리아 땅까지에서 내 뭐야? 누구 증인이요? 내 증인이라는 거죠. 내가 기도하니까 병자가 낫고 내가 기도하니까 이 사람이 뭐 이게 삼십, 육십, 백 배 받고 축복받다 이것이 아니고 성경 전체가 말한 거예요. 내가 왜 구속사를 이야기하냐? 구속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건을 이야기한 기록이라 그 말이죠. 그래서 구속사만 증, 증거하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이 전번에 언제 책을 두 권 줘서 자기 썼다고? 설교집이라고 썼어요. 뭐 어디 신학교 교수라고. 다 집에 가서 다 읽어봤어요. 앞에서부터 저녁까지 두 권을 다 전부 다 없어. 하나님이 우리를 십자가에서 구속했다는 소리가 한 자리도 없어요. 내가 여기서 지금 여섯 번째, 일곱 번째 듣는데 처음부터 와서 구속사를 이야기했어요. 구속사. 구속사가 뭐예요? 타락한 인류를 구속하게 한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라고 해서 사랑 이야기. 그러니까 어때냐 결심한 것이 주여 오늘도 주여 하나님의 그 사랑 십자가에서 피 흘려 우리를 구속했던 그 사랑 이야기를 주님께서 오늘 불러가신다 하면은 마지막 이것을 수많은 이 방송을 듣고 있는 자들에게 전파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내 입을 열어주옵소서. 그러니까 우리 기적은 어떤 거예요? 모세가 홍해를 갈라고 왔다. 이 기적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지금 현재 현재 누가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속에서 뭐 같지요? 새벽에 보면 샛별이 바짝바짝 빛나잖아요. 엄청 빛나, 빛나요. 그것 같이 우리가 말씀을 들었을 때 병 낫는 거 이것을 남으면 절대 안 됩니다. 아 이렇게 집 샀다, 빌딩 샀다 이걸로 남으면 안 돼요. 뭘로? 나를 십자가에서 피 흘려, 구속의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심령 속에 샛별처럼 바짝바짝 빛나야 돼요. 떠, 떠야 돼. 이렇게 떠야 돼요. 어두운 데서 태양이 이렇게 뜨듯이 수많은 사람이 정월 초하룻날 태양 뜬 걸 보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말씀을 들을 때 그 예수 그리스도가 그 힘있게 태양이 솟은 것처럼 내 심령 속에 솟아 올라와야 돼, 이렇게. 각기 베드로가 너희가 하나님 말씀을 아무렇게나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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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파하지 말라고 그래요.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너 심령 속에 어두운 데서 태양이 뜨듯이 햇빛이 비치듯이 또 샛별이 반짝반짝 빛나듯이 너 심령이 떴을 때, 떴을 때 전하라고. 내가 사역자들 지금 십몇 년을 지금 목사님들을 가르치고 있는데 그분들 오면은 전부 다 대부분 뭐 이제까지 설교한 것을 자기가 회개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한 번도 자기는 구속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해봤다는 거예요. 지금 이 유튜브를 보는 이 사역자들 엄청 많습니다. 자기는 그냥 막 생명 다해서 절절한 것 같은데 하나님 말씀은요, 이슬 같아, 단비 같아요. 새벽에 나뭇잎에 축축하게 아무 소리 없이 잔잔하게 적시는 이슬 같아요. 하나님 말씀 어떻습니까? 우리 심령 속에 잔잔한 이슬같이 우리에게 젖어지는 거예요. 젖어져. 옛날에는 악만 잘 쓰면 부흥에 성공한 거예요. 악만 잘 쓰면. 내가 태백에 어느 기도원에 이제 부름받고 이제 부흥회를 갔는데 가니까 그 원장님이 옷이요, 완전 술집 여자 옷하고는 비교 안 돼요. 그렇게 화려해요. 그리고 가서 이제 가서 부흥회를 이렇게 합니다. 목요일 날 새벽에 새벽에 이 원장님이 깨져버렸어요. 통곡을 합니다. 통곡을 해요. 내가 지금까지 내가 전하는 것은 뭘 지어서 십자가 구속의 피, 그 복음, 십자가, 그리스도 복음의 비밀만 전해. 지금도 십 년, 지금 삼십 년 내가 목회를 했는데 계속 그것만 전합니다. 이 신약성경이, 신약성경이 지금 이천 년, 이천 년 연이 다 됐는데 이, 이것을 그, 그 시대는 이것을 뭘, 뭘, 뭐 했어요? 설교 대신 썼거든요. 초대교회 때. 그러면 누구를 전하기 위해서요? 예수가 누구라고요? 그리스도라고 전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모든 기적이 나타난 것은 뭘 전하기 위해서요? 목적이, 목적이 하나예요, 성경은. 그가, 지금 기적이 나타난 그가 누구요? 물 위를 걸어가고 나사로가 살아나고 이 했던 그것이 뭐예요? 누구를 말하기 위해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 것을 믿게 하려고 그랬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러니까 믿게 하려고 해놓고 믿음으로써 뭐 하려고? 영생을 얻게 하려고. 하나님 목적을 해요. 그러니까 내가 제일 처음에 여기 와서 첫 시간에 뭐라 했냐면 성경 전체가 한마디로 요약이 됐어요. 하나님의 선하신 그 일을 위해서 누가요? 예수가 대제사장이 되어서 뭐합니까? 백성의 죄를 뭐하러 오셨다고 해서 구속하러 오셨다.
아담이 잃어버렸던 그 죄값으로 인해서 우리가 완전히 파괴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과 단절된, 생명이 끊어졌고 하나님의 사랑을 공급받지 못하도록 우리가 죽어있는 상태예요. 이것을 살리기 위해서 누가 와야 된다고 그랬어요? 죄 없으신 분이 와야 돼요. 응? 성경에 보면 룻기서 보면 어떤 사람이 친족이 와요. 친족이. 우리의 친족이 와야 되는데 그 친족은 아무도 없고 누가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친족이라고 했어요. 우리가 하나님 형상으로 창조됐기 때문에 그 형상이 잃어버렸잖아. 잃어버렸으니까 이제 그 형상을 살릴 수 있는 분은 누구예요? 우리와 같은 형상을 가진 분이 있는데 성경에 뭡니까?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의 형상이다. 그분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은 안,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분이 오셔서 육신을 입었던 것은 우리 모든 것을 다 뭐 하려고요? 율법이 요구하는 것을 다 몸에 싣고 가기 위해서 육신을 입고 오셨다. 그 율법이 요구한 건 뭐예요? 그 사법적인 결정이에요. 하나님 법이 율법에 너는 다 지져 다 죽어. 그러니까 뭐합니까? 너를 살릴 수 있는 분은 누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제일 처음에 창세기 일 장 삼 장 안에가 조직신학이 다 들었어요. 거기서 조직신학 근간, 근본이 안 되면은 조직신학이 엉뚱한 데로 가버려요. 창세기 일 장 삼 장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미리서 백성들의 죄를 다 구속해 주려고 하는 그 누구를 보낸다고 여자의 후손을 보내겠다고 해요. 그런데 어떤 목사님, 목사님이 이제 공부하는 데 왔어요. 구속사 배우러 왔어. 와서 이제 구속사 공부를 듣습니다. 듣다가 통곡했어요. 내가 이제까지 설교를 잘못했습니다, 목사님. 구속이 뭔지도 몰랐대요. 신학교 다 졸업했는데 구속이 뭔지도 몰랐대요. 구속이 누구요? 그 보좌에 계신 주님이, 이 점도 흠도 없는 주님이 어린 양으로, 여, 어린 양, 여자의 후손으로. 그게 사도 바울이 본문에 뭐예요? 하나님 말씀에 붙들렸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 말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무슨 이야기를 합니까? 사람들 모아놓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가지고 예수의 일로 권하였더라. 아니 예수도 한 분 그 그리스도라고 전하기 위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구약에 있는 모든 것을 가지고 예수 일로 전했다. 그게 사도 바울이 뭐라는 거야? 이 로마서 삼 장 이십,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졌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했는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뭘로? 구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하나님 은혜로 의롭다고, 의롭다고 받았다고 성경이 그렇게 증거해요. 그게 그 말 하기 위해서 베드로도 그래요. 자, 너희가 너희가 너희 조상들에게 그 얻어진 그 망령된 행실에서 구속된 것은 금이나 은이나 된 것이 아니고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누구요? 그리스도 보배로운 피로 너희가 구속됐다 그래요.
그럼 내가 신학교 왔을 때도 전부 다 바, 그 패러다임을 바꿔버려요. 바꿔버려요. 뭘 바꿔요? 구속. 십자가에서 그냥 피 흘려서 우리 죄를 용서했다. 이것이 아니고 구속의 피를 흘려서, 구속의 피 뭐예요? 아무 점도 없는 그분이 우리하고 똑같, 우리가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됐기 때문에 이 형상을 다시, 다시 회복한 거는 그 보좌에 계신 그 주님만이 오셔야 된다. 이게 뭐예요? 창조주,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께서 계획하시고, 자, 이 구속주 되시는 예수가 오셔서 십자가에서 그 구속의 역사를 성취하시고, 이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에서 이 구속의 그 역사를 성취했다고 하는 것을 누가 한다고요? 성령이 오셔서, 성령이 오셔서 그것을 우리한테 적용시켜요. 그러니까 신학교 사 년 다니고 연구 이 년 다녀서 육 년 졸업하고 와서도 구속이 들어보지도 않았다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그러니까 안타까운 거예요. 안타까워. 그러니까 오늘도 있어. 하나님, 내가 오늘 저녁에 주님께서 일 다 끝났고 나를 불러가신다 하더라도 오늘도 주님의 십자가 구속의 사랑을 전파하고 하나님 데려가십시오. 왜? 한 사람도 살려야 되기 때문에. 야. 그러니까 구속의 사랑 얼마나 많아. 이 앞전에 이제 여섯 번을 뜨면서 계속 내가 구속의 사랑을 이야기했어요. 계속 이야기해서 찬송도 얼마나 많아요. 천국 가서 이 이후에 천국 올라가 더 좋은 노래로 날 구속하시는 애들 늘 찬송하겠네. 아니, 이 땅에서 찬송 안 하는 사람이 거기서 어떻게 구속의 찬송을 하는? 다 같이 부르, 다 같이 부르. 이게 신앙 고백이 돼야 돼요. 우리, 우리 신앙 고백이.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이더라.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마음이 풍랑이 잔잔해지대요. 그러면 뭐 한답니까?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구속한 주는 없어. 얼마나 없어. 그러니까 우리는 찬송을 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시간을 하나님께 허락했다 하더라도 누가 보여야 돼요? 아까 그랬죠. 샛별처럼 내 마음에 예수가. 하나님께서 기도할 때 성경 말씀 기절을 딱 하나님께서 심장을 스쳐서 주면은 거기에 누가 떠야 돼요? 거기에 샛별처럼 새벽에 샛별이 얼마나 반짝반짝 그 샛별처럼 내 심령 속에서 바짝바짝 빛나도 예수가 떠야 된다. 그럴 때 베드로가 그때 전하라고 그래요. 자, 그러면 얼마나 기도해야 되고. 자, 마음의 풍랑이 잔잔해. 세상과 나는 간곳 없고 누구만 나를 구속한 주님은 보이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가 얘기했던 거 한번 어떻게 설교를 했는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생각을. 그래, 이것이 나의 간증, 이것이 나의 찬송인데, 이것이 나의 설교인데, 내가 하는 설교인데, 자, 뭘 했다는 거예요? 뭘? 내가 여기서 전화 이 방송을 듣는 사람 마지막 한 번 듣고 끝날 사람도 있어요. 한 번 듣고. 여기서 세계를 열린 거냐. 그러니까 이 방송이 지구촌, 지구촌 끝까지 갈 수 있도록. 내가 이제 수요일마다 우리 교회에서 이제 계속 녹화할 때 우리는 한 시간 뜨거든요. 한 시간씩. 사십 분, 오십 분, 육십 분 떠. 자, 여기 이십 분이니까 목사님 몇 시까지, 몇 분이야. 나 시간도 안 보았어.
예? 이십, 이제 이십 분 됐다고? 예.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진실로 다시 성경을 보고 다시 찬송을 봐요. 어떻게 신앙의 거장들은 우리 한국의 초대교회 목회자들, 그리고 사도들이 있을 때 그 초대교회 그 사도들, 그들은 어떤 신앙을 가졌는가? 세월이 지났다고 해서 이게 변, 변개되면 절대 안 돼요. 우리는 한국의 제일 처음에 그 종들도 무슨 신앙에서? 구속신학이었어요. 신학도 구속신학이었고 구, 신앙도 구속신앙이었어요. 그러니까 세월이 지나니까 다 어디 가버리고 악만 쓰면 잘한 것 같고 이 아주 멋들어지게 말, 사람들 마음을 혹 해주는 이런 말, 이 감정 이렇게 쫙 한번 자기 인기 얻으려고 이렇게 해준 그런 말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지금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이걸 전해야죠, 목회자들은. 자, 예수 때문에 성령을 줬어요. 성령에서 산증인 되라고 목숨 걸고 예수 전하라고 그 권능을 줬는데 내가 기도하니까 내가 기, 기도하니까 이렇게 해서 바꿔줘가지고 건물 사고 이렇게 하니까 뭐 사고 뭐 사고. 하나님은 그게 아니고 그걸 통해서 누구를 전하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것을 믿으려고 몇십 년, 몇십 년 목회생활을 했다고 해서 믿음이 좋은 게 아니에요. 공부하러 온 사람 보면은 다 팔아먹었어. 다 팔아먹었어. 자, 통곡하고, 통곡하고 왔어. 통곡하고 온 사람들이 많아요. 왜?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렸다는 거죠. 목사님이 설교를 잘못했어요. 그래가지고 다시 가서 교회 개척해갖고 이제 와요. 전화가 와. 아, 목사님, 올해요. 몇 사람이 세례받고요. 아, 이제 전도사님도 오고요. 막. 이게 안 고쳐지면요. 이게 심보라고 그래요. 심보. 이게 안 고쳐지면 안 돼요. 여기에 자, 세상은 나는 갖고 광고도 없고 예수 그리스도 구속한 주만 보여야지. 다른 거 돈이 보이고 명예가 보이고 뭐가 아이고 박사 이 줄 세 개 쳐진 거 이것도 안 보여야 돼요. 이것도 안 보여야 돼. 누구만 주만 나를 구속한 주 그 높고 높은 보좌에서 와서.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뭐야 하나님 말씀에 붙잡혔다는 것은 창세기부터 그냥 잘잘잘 구약 성경 전체를 예수를 향한 것을 끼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의 사랑이 자를 강권한다. 강권한 뭐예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그 구속의 사랑에 자를 이끌어다니고 밀어붙이고 자기를 죽인다고 해도 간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사랑의 힘이 그렇게. 자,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에, 자, 내가 이제 두 절만 하고 끝나겠는데, 저희가 일자를 정하고 그의 우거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고 모세와 율법과 모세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의 일로 권했더라.
하루 종일이 하루 종일 예수 일로 보냈더라. 그 다음에 자 이제 삼십 절 삼십일 절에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새 집을 위하며 이제 셋방 얻어가지고 이제 공부를 가르친 거예요. 자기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담대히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뭐라 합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관한 것을 가르치되 그만한 사람이 없었더라. 뭐가 이렇게 하면 잘 되고 뭐가 이렇게 잘 이걸 가르친 게 아니에요. 사도 바울은 무조건 누구예요? 예수보다 이렇게 모든 배설물을 다 여겨버리고 누구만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가장 고상한 지식이다. 그러니까 기독교는 뭐예요? 아주 고상한 지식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종교가 뭐예요? 최고의 가르침 종교예요. 최고의, 기독교는 최고의 가르침이에요. 불교도 뭐 다른 종교 필요 없어요. 최고의 가르침. 교회가 뭐예요? 교회는 이 기독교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는 것이 교회예요. 다른 거 이렇게 해서 돈 벌고 이렇게 출세하고 이런 것을 가르치는 것이 교회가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만 높아지면 되는 거예요. 자, 사도 바울이 만약에 지금같이 이런 술수, 지금 살아가는 목사님들 같이 수백억을, 뭐, 이? 수백억을 목회 그만두면 그 가지고 와서 평생 살아도 그걸 쓰도 못해요, 그거. 사도 바울은 뭔지 알았기 때문에 예수를 아는 것이 가장 고상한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도 신앙이 뭐니까 우리 신앙 속에도 모든 걸 다 사라지고 누구만 예수 그리스도만. 이 공부, 성경 공부를 다시 해야 돼요. 신학 공부 육 년, 육 년 했다고도 아니요. 그 겉악기만 갖고 다니는 거야. 제일 이 태풍에서 제일 강하게 이력이 센 데가 어디예요? 중앙이요, 중앙. 태풍이 중앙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전부 다 끝에 바람이 조금 분대해서 막 태풍 분다고 난리예요. 중간을 빼버리고 십자가는 중간, 중간이거든요. 엄청 이력이 센 거거든요. 이걸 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성경 전체가. 구속사는 뭐예요? 타락한 인류를 구속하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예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의 사랑 이야기. 그러면 사랑 이야기는 어디서 정, 최정점이 이룹니까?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최절정을 이루어요. 최고봉, 사랑이 최고봉. 그것을 전하기 위해서 함께 여러 가지 방법으로 전하겠지만 많은 은사가 있어도 그 은사 준 것을 누구를 전하기 위해서 예수가 하나님 아들 그리스도인 것을 전. 그러니까 성경이 목적이 성경이 뭐 삼십 분 설교하든 두 시간 하든 상관없어요. 사도 바울처럼 하루 종일 해도 그 목적 하나가 예수 일로, 예수 일로. 자, 다시 이 유튜브를 보는 모든 사명자들 다시 깨어나서 다시 아라비아에서 삼 년 반 동안 사도 바울이 공부한 것처럼 개인 공부를 많이 해야 돼요. 개인 공부를. 학교에서 가르쳐주고 돈만 받고 가르쳐주면 끝나요. 가서 뭐 잘 살든 말든 그런 건 상관없어요. 그런데 누구예요? 지금부터 이 신학교에서 공부했다고 해서 사명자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불러서 이것 하라고 썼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 하라고 세웠으면 이걸 해야지 다른 걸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은사를 각자 주는데 그것이 누구를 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그리스도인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거기에 총 집중해가지고 여기, 여기 방송 뜬 것도 마찬가지예요.
아멘.
목사님 두 분도 옆에서 협력하는 몇 분도 누구요? 예수 그리스도가 그리스도로 여기 오신 분들을요. 아이고 목사라고 해서 다 이렇게 완전히 아니에요. 아주 빈, 빈 수와 겉만 있고 속 하나도 없는 사람은 엄청 많아요. 자, 이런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는 뭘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살릴 수 있다.
아멘, 아멘.
아, 생명 걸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걸 하기 위해서 봉사하는 거예요.
아멘.
목사님도 목사님 봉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신 분들, 이 봉사하는 분이 있을 때, 아, 이 귀한 시간에 뭐 자기 자랑 뭐 이거 할 시간도 없어요. 할 시간 없어. 어떤 사람 보니까 장장, 장장, 장장. 아이고, 뭔 장자 그렇게 많이 해요? 아이고. 나는 예수의 종입니다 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 한마디로 끝나는 거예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잠깐 기도합시다. 사랑의 주님.